월간 시사문단 2020년 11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사람을 위하여 피는 꽃은 없다. 노귀곤. 아무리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이라 해도 꺾거나 뽑아서 내 곳으로 두지는 않으리라. 아파도 아파하지 못하고 싫어도 싫어하지 못한다고 사람이 함부로 할 권리는 없다. 설령 꽃이 가시덤불 속에 피어 있다 해도 그곳이 제가 좋아서 있는 자리라면 살맛나고 행복하지 않겠는가. 제대로 핀 모란꽃도 사나흘이면 시들고 마는 것을 행여 사람의 욕심으로 꽃병에 꽂은 꽃봉오리가 활짝 피기까지 한다 해도 그것은 시들어 죽기 전에 씨앗을 품어야 할 사명을 다하기 위함일 뿐 살아있어도 산 것 아니다. 허브꽃이 갖가지 향과 약성을 품은 것도 자기 생존을 위함이지 사람에게 약이나 먹거리가 되려 필리는 없지 않겠는가. 산야에 흐드러지게 피고 지는 꽃이 지천이라도 사람을 위하여 피는 꽃은 없다.